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2221강, 자, 단원 마무리하기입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교재 우리 100, 101페이지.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원래 3차를 만나면 조립제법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우리 A 3승 빼기 B 3승 이런 모양이잖아. 그럼 이 아저씨는 A 빼기 B, 자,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자, 이 친구를 3의 3승으로 보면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X 마 3에 앞에 거 제곱, 자, 마지막 거 제곱, 자, 둘이 곱해서, 자, 부호 바꿔서 오시면 되죠. 자, 이렇게 된 거니까 x는 3 하나가 나올 거고요. 자, 이 친구는 뭐 하면 돼요? 근의 공식 때리면 되죠. 그럼 이 아저씨는, 자, 이 a분의, 자, 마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자, 마이너스 27이죠. 그러면은 3루트 3i라고 답이 나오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4차입니다. 4차도 항이 다 살아있으면 조립제법 하는데 지금 이 아저씨 잘 보시면 뭐밖에 안 보여요. 자, x제곱 짝수차들만 보이죠? 그러면 이 아저씨를 복이차식이라고 하고, 자, x제곱을 t로 잡고서 치환하시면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될 거고, t 플러스 1에 t 마이너스 2는 0으로 인수분해 됩니까? 잠깐만. 아, 그쵸. 여기가 잘못됐네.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t값이 하나는 1이 나오고요. t값이 하나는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그런데 되돌려 놓게 해야지. 빌려다 썼으면 되돌려 놔야죠. 그래서 그러면 x제곱이 1이래요. 그러면 x는 뭐가 돼요? 풀마 1이고요. 자, 이 아저씨는 어떻게 됩니까? x는 우리 제곱해서 2 되는 거 먼저 쓰고요. 풀마 루트 2. 자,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복소수 i가 앉아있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자, 이 아저씨 놓고 보면은 이 친구 1차고 이 친구 2차죠. 자, 그럼 우리가 무슨 방법을 씁니까? 대입법 쓰잖아. 그치? 자, 그러면은 이 친구 넘기면 2y는 마이너스 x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입니다. 이 친구를, 자, y 자리에다 넣어주셔서 정리만 해주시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1x 빼기 2, 자, 마이너스 2분의 1x의 제곱은 4. 자, 이렇게 해서 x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아저씨 정리해주시면 x제곱은 4가 나오고요. 자, x값 하나는 2고요. x값 하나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럼 y는 여기다 2 넣는 거니까 y값 하나는 마이너스 1이고요. y값 하나는 1이 되겠네. 마찬가지로 이 아저씨도 넘기고 넘기고 하면 y는 넘어왔어. 얘 넘어가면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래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집어넣어 주시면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은 4다. 그래놓고 이 아저씨 풀어주시면, 자, x값 하나는, 자, 우리가 2가 나올 거고요. x값 하나는 4가 나와요. 방정식 풀어보시면 돼요. 그래놓고 x와 y 관계가 여기 있잖아. 자, 여기다 2 넣으면 4 빼기 2니까 y값 2 이렇게 될 거고, 자, 4를 넣으면 8 빼기 2니까 y값은 6이 돼주겠네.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을 한번 풀어봐라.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넘기면 2x. 자, 이렇게 넘기면 마사. 그럼 x는 마이너스 2보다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렇게 넘어오면 3x. 이렇게 넘어오면 3이죠. 됐어요? 그럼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 아저씨 연립부등식이 다 뭐 나오게 됩니까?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친구 넘기면 3x. 자, 이 친구 넘어오면 마유. 자, 그럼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가 되겠죠. 자, 이렇게 넘기면 5x, 이렇게 넘기면 마10. 자, 그래놓고 이 아저씨 하면요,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 자, 중학교 때 했던 거네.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라는 가정하에 이 아저씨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아요. 이러면 겹치는 게 있어요. 우리 이럴 때 해가 없다라고 하죠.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4번 문제. 다음 부등식을 푸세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x마사 x풀 3. 자, 식쪽으로 향한 2차 부등식입니다. 어떻게 돼요? 답에 의해 둘러싸인다. 그 다음 이 아저씨 양변 마이너스 4로, 아, 이건 아니군요. 마이너스 4가 아니라 요 아저씨 마이너스 1만 곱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 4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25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놓고 이 아저씨 형태를 보니까 앞에 거 2x, 뒤에 건 5, 마이너스 5에 전체 제곱은 묶이게 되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좀 그래프 해석을 좀 해보세요. 자, 완전 제곱식이고요. 자, 2분의 5에서 터치합니다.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x축 밑에 있거나 밑에는 없잖아. 같은 거 찾으래요. 그러면 이 아저씨 같은 경우는 내가 부등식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답이 방정식으로 나오게 되겠네. 자, 그 다음 갑니다. 5번 문제. 자, 다음 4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알파, 베타로 했을 때 두 허근 가지고서 놀아보래요. 지금 잘 보시면 그래도 고맙게, 자, x로 한번 묶어줄 수 있네요. 그러면 x 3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요.
그럼 이 친구 3차니까 뭐 하면 돼요? 조립제법 해주시면 되죠. 1, 마이 1, 마이 5. 자, 다 더해서 0 아니면 1 없는 거고요. 그 다음 숫자로 한번 해보시면 1, 2, 1, 2, 3, 마 6, 풀 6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아저씨 x, x-2 때문에 x제곱 플러스 x 풀 3은 0이 되겠죠. 그러면은 얘네는 이미 실근이 나온 거니까 허근은 여기서 나오겠죠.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잖아. 그럼 우리 앞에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놓고 보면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1, a분의 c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알파 베타분의 베타 제곱 알파 제곱. 순서만 바꿔줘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알파 베타가 3이고요. 알파 베타, 자, 마이너스 1의 제곱 1이죠. 마이너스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겠네요. 그 다음 갑니다. 자, 이 아저씨는 이제 2차, 이 아저씨도 2차. 근데 여기 는 0이 깔리면 우리 이걸 뭐라고 하죠? 2차, 2차 인수분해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중학교 실력으로 인수분해 해보시면요. 자, 여기 2 마 3 여기 1이 있다고 보면 2, 1, 1, 1 마마 주면 되겠네. 그치? 그럼 이 아저씨가 2x-y, x-y는 0 이렇게 되면서, 자, 첫 번째로 y는 2x, 그 다음은 y는 x, 그리고 안 쓴 식 하나 있잖아요. 여기 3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2y제곱은 36. 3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2y제곱은 36. 그러면 1차, 2차, 1차, 2차. 자, 요거 연립방정식, 요거 연립방정식 풀면 답이 4쌍 나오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를 자, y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앞에서 우리 연습한 거잖아. 됐어? 그러면은 x가 한 번은 2가 나오고요. X가 한 번은 마이너스 2 나옵니다. 자, x와 y의 관계가 두 배 관계. 그러면 어떻게 돼? 자, y는 마6이고 미안, 4고요. Y는 마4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아저씨를 자, 여기다 넣어서 계산해 보시면, 자, x는 3, x는 마3 이렇게 나와요. X equal y 관계니까 y가 3이고요. Y가 마3 나오겠죠. 그럼 이 근을 더했을 때 자, 가장 큰 값 구하래요. 6, 마6, 6, 이 아저씨 더하면은 마6 이렇게 되겠죠. 가장 큰 값 얼마입니까? 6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7번 문제 보시면, 자, 우리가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가 합쳐진 부등식이잖아. 너희들 우리가 만약에 절대값 x가 3이면 x는 뭐가 돼요? 풀마 3이죠. 그리고 절대값 x가 숫자 쪽으로 향했어. 부등식으로. 그럼 어떻게 돼요? 답에 의해 둘러싸이게 되죠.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이렇게 식 쪽으로 향하면 큰 놈보다 크고 작은 놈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아저씨 x-2 요 부등식 데리고 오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 아저씨 데리고 오면 이렇게 될 거야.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원칙적으로 하면 구간 나누기, 아래서 소개할 건데 얘네들은 스킬로 해결하는 그런 문제예요. 뭐냐면 부등식의, 자, 풀이는 방정식 먼저고요. 이 친구의 답을 먼저 구하면 x-2 절대값 풀어버리고 여기 숫자 있으면 풀마 1입니다. 그럼 x는 2풀 1 하나는 2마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3과 뭐 사이? 3과 뭐 1이 되죠. 그러면은 이 아저씨가, 자, 절대값 오른쪽에 숫자인데 식 쪽으로 향하면 큰 놈보다 크고 작은 놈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거야. 방정식의 답은 여기 있고. 그럼 이 아저씨는 x-2, 자, 이 아저씨 먼저 풀면 x-2 건너편에 풀마 3이야. 그럼 한 번은 2풀 3, 한 번은 2마 3 이렇게 할 거라고. 그럼 여기가 5고 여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1이 돼주겠죠. 됐습니까? 그런데 이 아저씨가 숫자 쪽으로 향한 거니까 여기 등호 들어갔고 답에 의해 둘러싸이더라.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5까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되는 거는 마1과 0 되고요. 여기서 되는 건 4하고 5가 됩니다. 그래서 모두 더해 주시면 답은 8이 되주겠네요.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절대값 옆에 숫자, 절대값 옆에 숫자면 우리가 스킬풀이로 하면 되는데, 절대값 1차 옆에 이렇게 식이 있으면은 구간 나누기란 걸 해요. 자, 이 아저씨가 0 되는 값을 구간값이라고 하고요. 첫 번째, x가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두 번째, x가 3분의 2보다 작을 때로 나눕니다. 그럼 3분의 2보다 큰 게 들어가면 이 아저씨 양수니까 그대로 나올 거고요. 건너편에 이 아저씨 있었고.
자, 이 아저씨 풀어주시면 넘어오면 2x, 넘어가면 4고요. 자, x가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가정하에 x가 2보다 작다가 나왔으니까 저 파트에서는 요거 아저씨가 답이 나오겠죠. 그리고 x가 3분의 2보다 작으면 0 넣어보세요. 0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죠. 음수니까. 그러면 이 건너편에 그대로 이렇게 있다고 치면 넘기면 4x, 넘기면 0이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는 자, x가 3분의 2보다 작다라는 가정하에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둘 다 답이 되는 거니까 자, 답이 어떻게 됩니까? 0에서 3분의 2. 근데 여기가 채워지면서 2까지 가게 되겠죠. 그럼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이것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만족하는 정수 x는 0, 1, 2니까 개수는 몇 개가 돼요? 3개가 되죠. 자, 그 다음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다음 아저씨의 해가 이렇게 주어졌어. 근데 여기 등호 들어가 있고 여기가 등호가 빠진 거 보여요? 그럼 결론은 등호 있는 이 아저씨가 x제곱 마이너스 6x 풀 b는 0의 근이고, 그 다음 2라고 하는 오빠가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는 0. 부등식 풀이는요, 기준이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이거의 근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여기다 넣으면 1마 6 풀 b가 0이니까 b가 5 될 거고요. 자, 2 넣어보시면 4 풀 2a 마 2가 0이니까 자, a 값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8점 문제부터는 자, 2222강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휴쌤입니다.